안녕하세요, 다정학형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 매장의 토케이게코를 한번 tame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토케이게코를 워낙 분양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문의가 들어와요. 이제 착하게 순해진 토케이를 분양하지 않냐고, 그 일명 tame이라고 하는데요. 그 tame이 된 토케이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 시간적으로다가 제가 이 tame된 토케이들을 하나하나 이제 막 선별을 해서 분양하는 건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이 친구들을 tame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있는 이 모델은 이제 T 플러스 알비노 토케이 암컷이고요. 저희 매장에 있는 토케이 중에서 가장 가격이 비싼 이백만 원에, 아, oh my god. 아, 자, <laughs> 이백만 원에 분양 중인 토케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에 거의 없는 알비노 토케이인데요. 그래도 그래봤자 토케이예요. 어차피 다른 토케이들과 뭐 색깔만 차이가 있는 거지 뭐 성격이나 이런 tame 난이도에 대해서 다를 바가 없으니까 이 아이로 지금 영상을 찍은 거고요. 자, 토케이 <clears throat> 토케이게코는 기본적으로 다 tame 자체가 불가능한 종이 아니에요. 이제 되게 유명한 토케이 breeder, 이제 토케토케님이 키우신 아이들도 tame이 돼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서는 토케이게코를 키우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토케이게코가 실제로는 되게 싸나운 도마뱀은 맞아요. 성격이 거의 그냥 뭐 핏불 테리어가 발정이 났는데 광견병까지 걸렸어요. 그 정도 성격을 지닌 게 바로 이 토케이게코예요. 그러나 이 토케이게코는 어느 정도 지능 있는 도마뱀 중 하나라서 이 암수가 함께 짝을 이루고 새끼를 양육하는 그런 얼마 안 된 도마뱀 종 중 하나예요. 그만큼 약간 지능이 있는 도마뱀이고요. 서로 이제 동료들끼리 서로 도, 도와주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 게 바로 이 도마뱀이거든요. 물론 현지에서는 식용으로 쓰이는 그런 거의 그냥 한국의 잠자리 같은 애들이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한국에서 애완동물로 유통이 되고 있고, 그리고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이 토케이게코는 사람들이랑 이제 그 키우다 보면 결국엔 금방 적응을 해요. 그래서 tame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육장에서 키우시다 보면은 토케이게코는 처음에 예민하다 보니까 최대한 은신 숨을 수 있는 장소를 많이 마련해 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 키우다 보면 이제 애들이 축양이 돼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토케이로 변모를 해요. 항상 아쉬운 점이요, 처음에 데려오자마자 바로 tame시키겠다 맨날 쪼물딱대요. 이거는 무슨 그 액체 괴물이 아니에요. 매일 만지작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가 화병에 지 분에 못 이겨서 그냥 기절하던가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데려가고 한 달 동안은 그냥 키우세요. 키우신 다음에 이렇게 건강한 토케이로 다 변모를 하잖아요. 저희도 처음에 막 피부 긁히고 막 삐쩍 꼬랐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잖아요. 그럼 이쯤 됐으면 이제부터 tame이 가능해요. tame이 다 된 토케이는 포스 피딩 직접 손으로 줘도 뭐 받아 먹으니까요. 핸드 피딩도 되니까 이때부터 tame을 시키는데요. tame 시킬 때 항상 이렇게 머리를 살짝 잡아주세요. 일단 토케이가 바닥에 있으면요, 위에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토케이는 시각이 되게 시야가 좀 뭔가 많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시각적인 효과를 많이 보니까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잡아주셔야 돼요. 위에서 갑자기 잡으면 안 되고요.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잡아준 다음에 애들이 불편함을 못 느끼게 최소한 양쪽 턱으로 물지 못할 만큼만 머리만 살짝 그립을 잡아주시고 몸은 편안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괜히 막 세게 잡는다고 막 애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애들이 더 불안해요. 그러니까 머리를 살짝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아래 턱을 천천히 만져주시면서요, 턱을 다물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시간의 과정을 천천히 들이다 보면은 애들이 점점 사람한테 익숙해져요. 약간 신뢰를 쌓는 과정이죠. 이렇게 천천히 만져주시면요, 토케이가 이렇게 세게 잡으면 안 돼요. 보시면 제가 손에 그립을 은근히 살살 잡았거든요. <laughs> 아, 자, 저처럼 반사신경이 빠른 사람들은 물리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만져주시면은 점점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해요. 물론 얘는 지금 발정난 핏불이 그 광견병에 걸린 그런 상태이긴 한데요. 그래도 금방 적응돼요. 얘들도 이제 천천히 알기 시작하거든요. 사람이 이제 자기를 공격하지 않는다는 걸. 이런 식으로다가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여유있게 만져주시고요. 항상 핀셋 피딩을 한번 그 도전을 해보시고, 그리고 만질 때는 언제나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금방 적응이 돼요. 이런 식으로 다 여유있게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천천히 해주시는 거죠. 보세요. 벌써 입을 다물었잖아요. 이것만 해도 지금 많이 분노가 잠재워진 상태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느긋하게 만져주시면은 심장 호흡도 아까 엄청 빨랐는데 지금은 약간 좀 평온하게 돌아왔잖아요. 얘네들도 이제 안정을 찾고 시작, 찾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토케이 막 괜히 tame 시킨다고 막 처음부터 막 억지로 오버를 하면은 애들이 더 싸나워져요. 그러니까 여유 있게 천천히 저같이, 응? 애니멀 마스터 드루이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네 이빨이 날카롭긴 한데요. 사람이 그렇다 해서 그게 크게 다치진 않아요. 왜냐면 물려봤자 토케이예요. 막 수컷 토케이는 물론 물면 좀 아프긴 한데요. 이런 암컷 토케이들은 치악력이 그렇게 센 편이 아니라서요. 사람이 크게 다치진 않으니까 그냥 간단한 장갑 하나만 끼고 만지셔도 충분히 만질 수 있고요. 뭐 저 같은 숙련자들은 이렇게 맨손으로 만져도 물릴 일이 없으니까 그다음 별다른 그런 사고, 사고는 없거든요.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얘네 발톱이 좀 날카로운 편이에요. 보면 여기 발톱이 다 있거든요. 발가락마다. 이 발톱에 이제 찍히면은 생각보다 많이 피부를 긁히는 편이니까요. 웬만하면 장갑을 끼고 만지시고요. 근데 tame이 된 토케이들은 발톱을 그렇게 많이 안 세워요. 다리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사람이 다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보세요. 벌써 tame이 어느 정도 됐잖아요. 얌전하죠? 하지만 이 손, 머리 위에 손을 이렇게 올리는 거는 약간의 보험 정도라 생각하세요. 언제 덤빌 줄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쁘게 생겼죠? 이 친구가 바로 이백만 원짜리 알비노 토케이입니다. 얘는 수컷만 구하면은 바로 짝을 구해줄 텐데 이 알비노 토케이가 워낙에 없으니까, 아, 진정해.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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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자, 릴렉스, 진정해. 자, 보세요. 이제 손을 떼면 아, 입을 안 벌려요. 자, 보세요. 아, 벌리는구나. 그래도 여유있게, 여유있게. 물려도 사실 별로 안 아파요. 이거 토케이. 어. 보세요. 이빨도 별로 그렇게 날카롭지도 않아요. 물려도 어, 좀 아프긴 하겠다. 자, 진정해. 이 소리도 안 나잖아요. 음. 자, 이런 식으로다가 천천히 tame을 하는 거예요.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작업이고요. 물려봤자 사실 솔직히 도마뱀한테 물려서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냥 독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피 한 소, 피만 그냥 한 소쿠리 흘리면 돼요. 그 정도는 뭐 별거 아니, 아니잖아요. 엄마한테 삼겹살 해달라고 하세요. 고기 먹으면 금방 회복해요. 자, 아, 예, 진정했어.
웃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웃고 있는 거지. 다 우리를 죽여버리겠다고.
표정이 지금 웃는 표정이야.
음.
광적인 웃음이라고 하지 이걸. 자, 진정해, 진정해. 어, 화가 나려고 하는데, 나려고 하는데 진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자, 화가 나려고 하지만 참는다, 참는다. 진정한다, 진정한다 친구. 자, 어, 이제 진정이 되기 시작했어. 아, 진정했습니다.
오.
이게 별거 아니에요 이거. 어. 다시 한번 또 화가 나올까? 어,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다시 진정해본다. 진정한다, 진정한다. 화를 참는다, 참는다.
오.
참았다. 별거 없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거. 아유, 제가 토케이 마스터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네. T 플러스하고 T R, T 마이너스 구별을 못하긴 해도요. 아, 차.
깜짝이야.
물려도 별로 안 아파요. 물려봐요. 별로. 아, 보세요. 피 안 나잖아요. 별거 없어요.
어, 그러네.
음. 방금 한 건 약간 좀 일종의 스킨십 같은 거지. 어. 음. 어, 보세요. 손에 별거 없잖아요. 해봤자 도마뱀이에요. 자, 다시 한번 또 진정해야 할 거예요. 진정하자, 진정하자. 자, 아유, 이제 약간 또 좀 화가 많이 났네. 자, 야, 이 개새끼야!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별거 없어요.
깜짝이야.
그래봤자 도마뱀이에요. 네. 아, 근데 이번 좀 아팠다.
눈을 좀 세게 물었는데 이번엔 눈을.
어? 아, 아까 물린 거 피 났네. 어.
응.
나 이거 엄마한테 삼겹살 해달라면 금방 나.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하시고요. 뭐 별로 어려운 작업 아니니까 누구나 해서 별다른 문제 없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토케이게코 별거 없어요. 한 번쯤 겪어갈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일, 뭐 과정 같은 거니까요. 뭐 키우시다 보면은 금방 적응하실 거예요. 뭐 물려도 뭐 별로 그렇게 큰 문제도 안 생겨요. 아무튼 토케이 tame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 친구는 제가 앞으로 시간을 들여서요, 진짜 tame이 완벽하게 끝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평바. 아.